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다들 식사 잘 하고 오셨나요? 오늘 오후 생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노테크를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녹화 방송과 생방송 동시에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공모 관련해서는 제가 주말 동안 여러분들에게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를 해서 이노테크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들을 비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팔 년 정도 방송하면서 정말 많은 공모주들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지만 제가 원체 공모주 투자를 선호하지 않는 것도 있고요. 목소리 높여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종목들 많지 않았는데 작년에 산일전기 한번 있었고 올해 한라캐스트, 그리고 이노테크, 노타 이렇게 네 종목이 있습니다. 특히 이노테크랑 노타 같은 경우에는 수급들 확인하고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매매에서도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고 이렇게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겨갔죠. 이렇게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아침 아홉 시부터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잡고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직장인분들은 참여하시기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 아홉 시 이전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미리미리 문자로 송부를 해드리고 있고, 안타깝게 따라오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 분 한 분 수익으로 챙겨가실 수 있게끔 제가 코칭으로 다 안내를 해드렸고, 자, 아무튼 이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상한가 그리고 시초가 매매도 시초가 매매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렸었던 이유는 단순히 이슈만 나와주는 종목만이 아닌 상장과 동시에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전부 올해 하반기로 끌고 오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번 달 중순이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핵심 고객사고요. 최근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도 이십억 원 규모의 장비 공급 계약까지 체결을 하면서 부가적인 기대감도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약속드렸던 대로 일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공모주는 제가 따로 언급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수급들이 빠르게 들어와주고 상한가로 급하게 올라가는 종목일수록 일정이라든가 뉴스가 나오기 직전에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받아먹고 그 상태로 다시 끌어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차익 실현 물량들을 미리미리 대비를 해둬야 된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겠죠. 이노테크처럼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거고, 이번 일 차 매도가도 백 퍼센트 전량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갈 겁니다. 기업에 악재가 생겨서 주가가 빠진다라는 게 아니고 신사업에 차질이 생겨서가 아닌 공모주를 떠나서 모든 종목들, 모든 섹터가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차익 실현 물량들도 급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유튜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잖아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노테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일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노테크는 단순한 테마 종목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 바라봐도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죠. 애초에 디스플레이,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같은 주요 산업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이 당연히 러브콜을 보낼 수밖에 없고요. 시장이 살아나면 살아날수록 수혜를 볼 수 있는 부가적인 기대감도 가져오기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당장의 상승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바라봐도 나쁘지 않을 만한 종목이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조정 구간들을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만 추천해드리는 전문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끔, 여러분들 스스로 포트를 구성하실 수 있게끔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제가 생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만큼 일 차 매도가뿐만 아니라 전량 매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꾸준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따라오시고 나서 수익률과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셨다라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전문가님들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 스스로 포트를 구성해 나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제 생방송, 라이브 방송의 모토이자 진행 방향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랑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이노테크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일단 당장에 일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수가 있고요. 앞으로 매도 타점도 아침 아홉 시 이전에 보내드립니다. 편하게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되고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녹화 방송은 길게 진행하지는 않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요청하셨던 대로 에이펙 정상회담 관련돼서 그리고 이노테크 관련돼서 생방송에서 주말 동안 진행했던 요약본 오늘 아침에 올려놨으니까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